이런 망청이! 오, 쌍코피! 늑대 군단을 집합시켜 총공격을 할 거니까 지금부터 공작의 해를 시작하겠다.
지금부터요? 오늘이 일월 일일도 아니고 중간에 갑자기 시작하면 생뚱맞은데. 아니요, 지금부터 해야죠. 공작의 만세. 복 많이 받으세요.
당장 늑대들을 불러 지금 빨리 모으란 말이야. 빨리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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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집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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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합!
이쪽이야.
빨리 가자.
너희들 뭐 한 거냐? 세상이 뒤집혔다. 셴을 막겠다고 했었잖아.
그러게.
얘들아 왜 그래? 니들 내 실력 못 믿냐? 일부러 도망가게 놔줬어. 일종의 전술이지, 전술. 그래야 에, 그자의 작전이 뭔지 아니까.
그거 참 구차하네.
구차해? 아유, 진짜인데.
보, 말해봐. 아까 셴을 왜 놔줬지?
작전이었어. 진짜 내가 아까 일부러. 알았어. 그래, 사실은 실수로.
왜 그랬어? 좋아. 두 분이 널 지켜주실 거야.
그럼 그럼. <laughs>
뭐?
넌 여기 남아.
저, 잠깐! 나도 가서 말...
넌 여기 남아.
나도 갈래. 날 막을 생각 하지 마. 으, 어. 뭐야? 나 아직 준비 안 됐는데.
얘들아, 그만.
준비해.
어, 아, 저기!
그냥 있어.
그잘 만나야 돼.
이유가 뭐지?
거기 있었어. 됐니? 엄마 아빠를 마지막으로 봤을 때 공작이 거기 있었다고. 그자는 알고 있어. 내가 어디서 왔고 누구인지. 나도 갈 거야. 알고 싶거든. 강심장인 네가 이해 못해도.
타이그리스 안 돼!
강심장도 그건 이해해. 하지만 내 친구가 죽는 건 못 봐. 어서 가자.
뭐야? 아, 그럼 내가 죽는 건 볼 수 있다는 거야?
징징대지 마.
예, 승질 나왔다.
걱정 마라. 여기도 살만해.
자네가 틀렸어, 할망. 오늘 밤 우린 출격한다. 예언 속의 팬다는 바보 천치였어.
진짜 바보 천치는 팬더가 아니야. 넌 대대로 내려온 궁전을 무너뜨렸다.
그 정도는 감수해야지. 넓은 중국을 곧 품게 될 텐데.
과연 중국을 얻으면 만족할까? 천하를 손안에 넣고 호령하면 네 욕망이 채워질 것 같아?
음, 물론 아니야. 자네 같은 반역자를 처단하면 몰라도.
욕심은 또 다른 욕심을 부르는 법. 이제는 그 광기를 잠재워야 돼.
<laughs> 내가 뭐 때문에 그래야 되지?
그래야 부모님이 편히 잠드신다.
부모님은 날 미워했어. 알아듣겠어? 내 앞길을 막았지. 이제 내가 바로 잡을 것이다.
모르는 소리. 오히려 널 너무 사랑하셔서 네 만행을 막지 못하셨어.
죽은 자는 과거에 머물 뿐. 난 미래만 보고 나갈 거야.